그 지금 어디 가냐면요, 파리 갑니다. 이사를 하고 나서 너무 이제 사람이 퍽퍽해져 있지 않느냐, 낭만지수 쫙 가득 채우기 위해서 바로 파리를 가기로 결정을 했는데 지금 이사 짐도 다 안 푼 상태거든요. 우리가 이거 지금 며칠 만에 계획을 해서 가는 거지?
거의 한 일주일?
막 우당탕탕 그냥 다다다다닥 이렇게 해갖고 지금 가는 건데 날씨가 좀 많이 흐리네요.
오빠, 이게 이날까지라는 거야? 아니면 이날 만들었다는 거야?
공항에서 팔고 있는 물인데 5달러거든요. 약간 뭔가 물맛이 이상합니다.
Espérons vous retrouver très prochainement sur une de nos rues. Encore une fois, merci. À très
자기는 아는 French가 몇 개나 돼, 단어가?
한 3개?
뭐야 뭐?
Bonjour, Merci,
Bonjour, merci, merci?
Merci라고 하더라고.
아, 고맙다.
Merci라고 하면 안 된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oui.
입국 심사 하는데 우리 언니가 핸드폰 하면서 나 입국 심사 해줬어요. 메신저 서로 친구들이랑 날리면서 내 거에다 도장 꽝 찍어주는 이런 쿨함. 파리에 지금 딱 오는데 준비해온 게 이거 하나입니다. 이심 사왔습니다. 이심. 그게 전부예요. 이거 QR코드를 제가 이렇게 딱 스샷을 때려왔어요. 잠깐만, 우리 어디로 갈지 지금 못 정했잖아. 여기서부터 이제 계획을 세워야 돼. 문제 없어요. 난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저한테 이게 메시지를 보내면은 한국말로 떠. 28일이고요. 여기서 새해까지 보내고 갑니다. 상당히 큽니다, 파리.
아니, 지금 너무 만만해 보여. 가방도 제대로 안 들고 지금 너무 헐렁해 보이거든?
아, 그래? 아니, 여자친구가 지금 저보고 소매치기 조심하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백화점 이름 뭐라고? 뿌랭땅 백화점에 왔는데 그냥 막 다 세일이에요. 이럴 수가 있어. 앞에 세일. 이거 그린세일 붙어있으면 50% off라 그러거든요. 800인데 400유로가 되는 거죠. 아, 많이 싸다. 호텔 가야 되는데 호텔 못 가고 지금 여기 지금 백화점에 갇혔어요. 와, 참. 파리 와갖고 지금 처음 먹는 식사를 야키소바로. 역시 Asian food는 못 잃어. 삼삼하면서 마른 야키소바를 먹은 것 같은데 파리의 어떤 그 동양 음식은 다 이런 건가? 날씨가 너무 흐려갖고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는데 드디어 에펠타워 살짝 좀 꼬다리 한번 봤습니다. 근데 비가 오는 것 같아. 에펠타워 찾아갈 겁니다. 건물의 어떤 그 느낌이 약간 포토샵으로 이렇게 복붙복붙 해놓은 것 같지 않아? 어? 와, French 잘하고 싶다 갑자기.
아, 감사합니다. 아, 소매치기 조심하래요. <laughs> 내가 좀 잘 당할 것 같이 생겼나? 그건 아니겠지? 2024년 니키의 기운을 받아서 승리의 한 해로. 야, 정말 죽인다. 사람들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몰려있어요. 네, 모나리자에 왜 이렇게 열광하는 거야, 사람들?
진품이니까.
아, 진품이니까. 항상 textbook에서만 봤었지 실제로 본 적이 없구나. 파리의 아침입니다. 파리에서 한 달 살기 가능할 것 같아?
아니, 안 될 것 같아.
이게 웬일이야? 프랑스 샐러드에는 김치가 있나 봐. 갑자기 국뽕이 확 차오른다. 오렌지, 애플이랑 당근이랑 뭐 이렇게 들은 주스래요. 야, 딱 한 잔 나오나? 와우. 이거 조그만 거 7유로야, 7유로. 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맛있어. 아, 이게 진짜 프랑스 사람들이 이거를 즐겨 먹는 건가, 진짜? 파리에서 한 절밥을 먹는 듯한 느낌? 상당히 괜찮습니다. 주인이 오스트레일리아 사람이래요. 맞지?
응.
김치도 홈메이드고, 장난이 아닌데? 샐러드 볼 강추입니다. 이름이 주디. 이게 연말이어갖고 사람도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좀 일찍 나오긴 했어, 그지? 지금 한 9시?
응.
10시야?
10시 반.
맛있어. 어우, 야, 역시. 맛있어. 초코인데 헤비하지 않아. 얼음이 정말 이렇게 4개밖에 안 들었다는 게 상당히 놀랍습니다, 저는. 얼음이 적게 들어간 만큼 우유가 더 많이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여기에 에스프레소 원샷밖에 안 들어갔거든요. 그런데 그 우유 속에서 이 에스프레소가 뚫고 나오는 맛이 있어요. 에스프레소는 상당히 진하면서 맛있는 그 어떤 향? 이 고기에 쫙 올라오거든요. 에스프레소의 누안스. 파리는 일단 저녁에 낭만이 확 오르네. 이뻐. 한식이 너무 땡겨갖고요. 한식집에 와버렸지 뭐야. 괜찮았어? 어땠어 좀?
우리 엄마의 김치찌개 맛을 느꼈어.
엄마의 김치찌개 맛을? 여기서? 극찬 아니야 너무?
우리 엄마는 마늘을 많이 넣거든.
야, 이 파리 한중간에 K마트가 있어. K마트. 이게 국뽕 막 빵 오릅니다. 김치찌개 때려놓고 어디를 가느냐. 에펠타워. 에펠타워 보니까 낭만의 지수 몇 프로 차오릅니까?
29!
저는 에펠타워보다 솔직히 여기를 와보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여기가 그 인셉션에서 나왔던 바로 그 거리거든요. 저쪽 끝에 막 보면 볼수록 무슨 인셉션 안쪽으로 막 이렇게 파고 들어가는 느낌 막 듭니다. 이게 놀라운 거는 근데 에펠타워는 어느 각도에서 봐도 다 이쁘네요. 정말 그냥 갖다 대면 낭만이 흘러. 나는 이게 모나리자보다 더 괜찮은 것 같아. 어떻게 생각해?
이게 더 감동이.
파리의 아침. 아, 정말 너무 좋네요. 글루텐 프리 빵집으로 좀 찾아가려고 합니다. 거기 가서 크루아상 막 때려 넣어 볼 거야. 날씨가 그냥 뭐 영하 정도는 아니에요. 그 시카고 갇혔던 거에 비하면은 4분의 1 정도도 안 됩니다. 아, 너무 이쁜데? 아, 파리는 파리다. 파리에 오래 살고 있는 local이 소개시켜준 가게입니다. 누아르. Oh my god, 맛있다. 이 로고를 본 다음에 약간 조금 맛이 의심이 될 것 같은 그런 카페였는데 정말 맛있네요. 여기 지금 빵집이거든요. 저는 지금 이게 불미스럽게 이게 커피를 들고 들어와 버렸어. 이게 다 gluten free라고?
응.
와, 귀엽다. 엄청 고소해. 야, 까눌레 맛도 장난이 아니야. 이거 되게 건강한 빵인데 다 맛있네요.
이 동네 되게 좋은 것 같아.
세 개 중에 어느 게 제일 맛있어?
나 까눌레.
나도 이게 one pick. 그 다음에 second이 이거. 얘도 맛있는데 초코 때문에 좀 더 맛있어.
응. 응, 맞아. 그리고 얘가 좀 더 바삭한 것 같아. 겉에가. 얘 미쳤는데, 얘는?
무슨 스타 뭐 이런 거 받은 건 아니고 그냥 selection에만 올라간 거지.
어, 스타는 아니야.
이야, 무슨 소스인지는 모릅니다. 그냥 먹는 거야. Grilled octopus.
엄청 부드러워.
오야. 이제 뭐 제대로 된 식사를 한번 해보러 갈까? <laughs> 어?
버거 하나 때리러 가야겠다.
살짝 맛만 본 것 같은 느낌이에요.
와, 근데 여기 날씨가 진짜 좋았으면 딱인데, 그지? 강가에 그냥 앉아갖고 <laughs> 와인 병째 부는데? 아뿔싸 하면 그냥 내려가는 거야. 미국에서는 일단 밖에서 술이 안 되잖아. 그러다 보니까 나는 좀 상상을 못하는 일을 하고 있다. 약간 이런 느낌까지 들 정도야. 아, 오늘은 좀 근처에 있는 여기 코빵, 여기 빵집에 가갖고 커피랑 아침 샌드위치를 사왔습니다. 빵을 사러 가는 이 느낌 되게 좋네. 아, 좋아. 와, 와.
빵이 엄청 맛있어, 그지?
이것도 건강한 빵이래요. 글루텐 프리. 진짜 빵을 양심의 그 가책 없이 그냥 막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이 정도 맛있을 줄 몰랐어. 와우. 아니, 어떻게 양상추 한 장 들어가는데 이렇게 신선할 수가 있지? 이 호텔이 마레 지역에 있는데 오늘은 드디어 이제 마레 지구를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이 마레 지구가 뭔가 그 파리지앵들의 어떤 패션 트렌드를 이끌고 있는 뭐 지역이라고 하던데
힙한 곳이지.
이거 한번 어떤지 매보고 싶었는데 야, 이런 느낌이구나. 저는 이 카메라를 한 방에 넣어야 되는 가방이 좀 필요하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카메라를 넣었다 뺐다 하기가 상당히 가깝다. 이게 좀 불편할 수도 있겠는데. 요런 큰 것도 있으니까 요것도 한번 해보라고 하네요. Yes.
근데 검은색 없으면 어떡해?
검은색 없으면 안 되지. 블랙 없다 그랬었거든요? 블랙 찾아오셨어요. 이거 나 완전 영업당하고 있는 거 아니야? 나 처음에 없다 그러면은 간절해지거든. 블랙 괜찮은데 이거? 이게 맞는 지출일까?
10년 쓰면 돼, 오빠.
사버렸어요. 이제 난 메신저백은 더 이상 안 사도 될 것 같아.
이거 박제된 거야, 이제.
박제되는 거야. 아, 우리 마레지구. 상당히 무섭다. <laughs> 아, 감자튀김도 오가닉이야?
이거 다 오가닉이야.
감자가?
진짜 맛있어.
와, 여기 햄버거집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스매시드 버거 스타일은 아닌데, 파이브 가이즈보다 더 맛있는 느낌? 여기 카페를 한번 가고 싶었거든요? 닫았네. 개선문 앞에 왔는데 이게 차 통제가 돼갖고 지금 길 중간에서 그냥 걸을 수가 있거든요. 와, 지금 여기 개선문 막혔어요. 개선문 지금 코앞에 두고 지금 더 가까이 가질 못하네. 여기서 무슨 쇼를 하는 건가? 저게 다 막아놓고? 전체적으로 다 막혀갖고 가까이 다가갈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차에 막혀있는 개선문을 보고 가다니. 아, 우리 옆에 경찰은 소총까지 들고 있습니다. 정말 무섭다. 이렇게 다 막을 줄은 몰랐어요. 역시 우당탕 계획은 맞지 않았다. 씁쓸하구만.
호텔이 특이한 게 문 나가잖아요? 우리의 전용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1월 1일 새해 아침입니다. 일출 봐야 되지 않겠어요? 호텔이 다 좋았었는데 이 호텔 앞에 공사하는 빌딩이 있어갖고요. 공사view였습니다.
Bonne année. Hein. Happy New Year.
아, yeah, Happy New Year. <laughs> How do you say?
Bonne année, bonne année.
Bonne année.
Bonne année.
Bonne année.
Bonne année.
Bonne année.
Yeah.
존 윅이 마지막에 결투 벌인 곳 아닙니까? 여기서 이제 일출 한번 보려고 합니다. 2024년 진짜 모든 일이 잘 풀릴 수 있도록 파리에서 낭만 가득한 일출을 보면서. 구름 때문에 해가 안 보여요. 2024년에도 우리는 파이팅! 다음 에피소드에서 봐요. 런던에 도착했습니다. Wow! 일단 사인들이 다 영어여서 약간 좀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 같은 느낌이지.
좀 더 편하다.
1월 1일이라서 런던에도 사람이 장난이 아닙니다. 도착해보니까 차이나타운입니다. 여기서 빨리 그 쌀국수 같은 거 하나 때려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그냥 속을 확 풀어줘야지. 정통으로 뭔가 마음을 울리는 맛은 아니었는데 괜찮았습니다. 그냥 속이 확 풀렸어. 런던에서 top 3 안에 제가 그 뽑았던 커피숍에 왔습니다. 두근두근해. 어우야, 역시 커피는 행복하다. 점 만점에 몇 점?
6점.
제가 생각해도 9.8 됩니다. 정말 맛있어. 아내가 정말 쫀득하거든요.
여기 진짜 맛있다.
그지? 맛있어요 여기 진짜. 강추 강추. 쇼디치에 왔거든요. 근데 다 닫았어요. 올프레스 커피 저쪽 코너에 있는데, 아, 그거 먹었어야 되는데.
영화 노팅힐을 봤다면은 또 한번 와줘야 되는 노팅힐. 오늘 노팅힐 한번 보기로 왔습니다. 노팅힐에 맛있는 빵집이 또 있대요. Gluten free라고? 건강한 빵집만 찾아가는 이 느낌. 구글이 잘못했네. 구글은 연다고 했잖아, 1월 3일 날.
그러니까.
하하. 이런 이런 이런. 무슨 organic farm egg를 쓰는 데인가 봐요. 그래서 scrambled egg 하나 시켰습니다. 방금 전에 가려고 했던 카페가 올프레스 커피를 쓰는 데인데 하, 놓쳤어요, 놓쳤어. 올프레스는 꼭 마시고 가야 되겠는데 자기야. 런던에서 top 3야. 내 느낌엔. Egg 맛이 달라. 계란은 진짜 맛있네요. 와. 계란 맛집. 와, 되게 신선해 보인다. 이렇게 마트랑 같이 있거든요. 그래갖고 재료가 엄청 신선했어요. 런던 오면 또 여기서 스콘 하나 먹어줘야 되거든요. 스콘 하나 get해야겠습니다. Thank you so much. Happy New Year. 비도 딱 오고 있었는데 커피 마시고 나오니까 비 딱 그쳐갖고 좋습니다. 올프레스랑 그런 몬머스랑 비교했을 때 어때 자기한테는?
올프레스도 맛있긴 한데 난 내 취향은 몬머스가 더 나은 것 같아.
근데 정말 런던 오시면은 한번 먹어봐야 될 커피야.
So I lived there, and then Delfshaven. Yeah.
이번에 런던 와서 좀 느끼는 게 있는데 뭔가 런던이 그 약간 일본 스타일을 많이 흡수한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뭔가 런던이 약간 미국화된 일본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여기 있는 샵도 이렇게 일본 거를 다 갖고 돌아와 갖고 약간 미국화돼 있는 어떤 그런 옷들을 파는 곳인데 상당히 볼만한 게 많네요. 하지만 짐을 만들 수 없기 때문에 하나도 사지 못했다. 여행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할 일은 많이 밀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back to work 이런 느낌으로 이제 돌아가는 건데, 아, 정말로 2024년 여러분들 하시는 거 다 잘 되면서 지금 혹시나 조금이라도 힘든 게 있다면 우리 같이 존버합시다. 아시겠죠? 그럼 정말 우리는 다음 에피소드에서 보는 거예요. Bye bye.